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팔십오 강 어, Headline News를 가지고 어, 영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ia bombs Pakistan in response to. Response to 그러면 예, 뭐뭐에 대응하여 또는 뭐뭐에 대한 예, 응답으로 또는 반응으로 또는 대답으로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문맥에 맞게 예, 이러한 의미를 예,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냐면 캐시미르의 테러리스트 공격에 대한 대응으로 또는 대응하여 자, 파키스탄에 인도가 bomb, 예, 폭탄 공격을 했다. 그러니까 폭격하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bomb 하게 되면 이게 명사로는 폭탄이지만 이게 타동사로 쓰이면 예, 폭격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뜻도 있습니다. 예, 완전히 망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뭐 또 실패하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완전히 망치다, 실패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인도는 아, 캐시미르 테러리스트의 공격에 바, 아, 대응해서 또는 예, 거기에 대한 어, 보복으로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파키스탄을 어, 폭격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사 내용 발췌한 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인도의 warplanes니까 이제 뭐, 예, 뭐 전투기, 뭐 군용기죠. 얘는 폭격을 했다. 무엇을? 타겟을 폭격했다. 이게 타동사라고 그랬죠. 어디에 있는? 파키스탄 내부에 있는, 이게 이제 이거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형구죠. 자, for the first time 그러면 처음으로 이런 뜻입니다. 처음으로. 그런데 만약에 자, for the very first time 예, very가 들어갔죠? 그러면 난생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 first, for the first time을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이 노래도 뭐 이런 표현이 있죠. I'm in love for the very first time. 그러니까 나는 난생 처음으로 어, 사랑에 빠졌습니다. 아, 예, 그렇게 믿어줘야죠. 예. 수많은 사람을 예, 만났었지만, 예, 예, 뭐, 항상 마지막 사람에게는 for the very first time 이렇게 표현을 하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since. Since 그러면 뭐뭐 이래로 어, 이런 의미가 있죠. 여기서는 뭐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뜻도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는 이래로가 되겠죠. 여기서는. 자, the now nuclear armed rivals. 아, 이놈의 nuclear 요즘 아주 난리죠. 이, 이 북한의 김정은이가 이게 핵무기 때문에. 그런데 예, 예, 여기선 정치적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 꼭 대시처럼 보이지만 하이픈입니다. 이거. 예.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이픈은 대시보다 길이가 짧아요. 이거 하이픈입니다. 음. 이 하이픈은 이 복합어로 만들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앞에 명사와 뒤에 명사를 합쳐서 하나의 단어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핵으로 무장된, 이 분사입니다. 피피예요. 무장된 rivals. 그러니까 인도와 파키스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두 나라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자, be, 그러니까 were at war. 그래서 숙어가 이게 자, be 그 다음에 at war 이렇게 되면 누구누구와 전쟁 중이다 또는 전쟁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일 년 현재 핵무장된 라이벌, 즉 인도와 파키스탄이 천구백칠십일 년에 전쟁을 한 이래로 처음으로 파키스탄 내부에 있는 타겟을 폭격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컴마가 오고 아이엔지가 왔어요. 그죠? 예, 이거 분사입니다. 분사구문이에요. 분사와 분사구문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분사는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를 분사라고 하고, 분사구문은 구문이 붙게 되면 예, 절이 구가 된 거예요. 이거는 그냥 형용사 용법으로 쓰인 거고요.
그러면 이 분사 구문이 되는 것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뭐 이제 잘 아시겠지만 또 처음 분, 듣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분사 구문이 되는 문장은 예, 첫 번째 부사절, 부사절이 분사구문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주격관계 대명사, 주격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 예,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은 형용사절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떤 주격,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 그 다음에 세 번째, 연결접속사 플러스 또 예, 문장이죠. 연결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장이 오는 거. 이 세 가지 경우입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로 부사절이냐, 이것부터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때리면서 어떤 때렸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사는 근데 어, 넣어야 되겠죠. 근데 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했다. 부사절로 볼 거냐, 주격관계대명사로 볼 거냐. 근데 주격관계대명사는 여기서는 안 되겠죠. 예, 뭐 천구백칠십일 년에 때리겠습니까? 뭐 안 되죠, 여기서. 뭐 딴 게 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선행사로 받을 게 없어요. 그렇다고 이 앞문장 전체 그건 아니고. 자, 연결 접속사. 그러면 인도, 저, 인, 인도의 이, 이, 폭, 어, 전, 예, 저, 군용기죠. 그러면, 예, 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and, 그 다음에 they, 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자, 폭격을 했고, 그리고 they, 그 인도의 군용기들은 또는 뭐 폭격기들은 they, 접속사 생략, 주어, 주어 같으니까 생략, 이렇게 된 겁니다. 만약에 and가 있다면 and, they는 생략할 수 있어요. they는 앞에 주어 같으니까. 근데 and를 썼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사를 쓰질 않죠. 예, 근데 그냥 접속사도 생략하고 접속사가 생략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hit에 예, 목적어 필요하죠. 그 what이 오게 되면 일단 의문사, 이 what이 오게 되면요, 얘는 의문사 아니면 복합관계대명사 둘 중에 하나입니다. What은 의문사 아니면 복합관계대명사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럴 때 앞에 끊어보세요. 목적어 필요하죠. hit에 뒤에 끊어보세요. 그럼 뒤에 끊었을 때 주어, 동사, 이게 목적어 필요하죠. 얘는 이거 목적격 보어라고 볼 수도 있고 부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냥 일단 여기 목적어가 폈어요. 없어요. 그러면 아, 앞에 목적어 역할, 또 뒤에 목적어 역할. 그러니까 복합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 이게 선행사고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복합관계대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에 목적어는 선행사 역할을 하는 것이고 뒤에 목적어는 이걸 받는, 이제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뭐 hitting, 그 다음에 뭐 the thing that, 여기 생략이 됐다는 얘기예요. 선행사, 그 다음에 요거, 이걸 전부 해서 저 전부 대신한 게 what이죠. 이게 what입니다. 지금 생략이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아, 이 오늘 이, 이 강의가 지금 이것만이 아니라 지금 오늘 팔십일 강부터 지금 계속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하, 이게 지금 세 번째 촬영입니다. 예. 한 번은 마이크를 꺼놓고 가, 강의를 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프린터 다시 뽑아가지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했습니다. 마이크를 이제 꺼놓고. 그래놓고 이제 켰어요. 그럼 다시 이제 두, 두, 어, 이제 두 번째 그렇게 했어요. 아, 첫 번째는 실패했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마이크를 제대로 했, 했습니다. 했는데, oh my god, 예, 배터리가 또 문제를 일으키고, 이 카메라가 또 열을 받으면, 예, 이게 또 작동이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그러는 바람에 지금 또 세 번째입니다. 지금 팔십일 강부터 지금 이 팔십오 강까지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서 완전히 지쳤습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좀 차분하게 못하고 있고 지금, 예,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음, 복합관계대명사, 그러니까 what이 오게 되면 의문사냐 복합관계대명사냐, 이건 무조건 두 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음, as a terrorist training camp, 그래서 테러리스트들의 훈련 캠프로 묘사한 또는 언급한, 그래서 describe A as B, 그러면 A를 B로 묘사하다 또는 언급하다.
뭐 설명하다, 뭐 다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분명히 목적어예요. 근데 as B는 목적격 보어로 보기도 하고 또는 부사구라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목적격 보어로 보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describe A as B, 얘를 이거라고 보다. 그래서 terrorist training camp라고 어, 언급하고 있는 officials. 자, officials는 우리가 이제 시사 영어를 보다 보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official, 요거는 관계자예요. S가 붙게 되면 관계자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뭐 또 사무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official 하게 되면 관계자. 그러니까 인, 그 관계자라는 거 뭐, 뭐 정부 당국자 또는 뭐 이 업무와 관련된 사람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공식적인 그 관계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비공식적인 것이 아니라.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은 분사, 분사 모르면 안 됩니다. 분사를 모르면 영어를 알 수가 없어요. 분사 나오죠? 분사구문이에요. 자, 지금 어, 오늘 제가 팔십일 강부터 팔십오 강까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계속 분사예요, 분사. 그러니까 저도 이게 막 나올 때마다 이 분사를 설명을 하는데 지겹더라고요. <laughs> 같은 거 계속 반복을 해보십시오. 지겹습니다. 예, 그 더군다나 뭐 하루 건너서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게 하루에 지금 제 시간상, 예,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몰아쳐서 지금 이렇게 강의를 하다, 어, 녹화를 하다 보니까 그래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시는 분들 한 분이라도, 예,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그분을 위해서, 단 한 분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어제도 밤을 꼬박 샜거든요. 잠을 지금 몇 시간 못 자는데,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그분을 위해서. 어느 분인지는 모르지만 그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마음 헤아려 주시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분들 많이 소개 좀 해주시고, 제가 뭐 이거 가지고 뭐 봉급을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고 있는 거 조금이라도 더 쉽고, 어, 그 다음에 정확하고, 그 다음에 그 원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 어, 뭐 보면 뭐 하여튼 유튜브 보면 좀 너무 글쎄요, 자극적이고 너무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네, 그러한 제목이나 강의 내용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하, 물론 저도 뭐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구독수를 확 늘리고 그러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러고 싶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절대 그렇게 해서는 영어 늘질 않아요. 예. 한 만큼 느는 겁니다. 한 만큼. 예. 삼십 분 만에 영어 끝낸다? 그럼 대학을 왜 대학에서 영어를 전공을 하겠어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건. 뭐 오 분에 끝내기, 십 분에 끝내기. 예, 물론 오 분에 끝내는 것들도 있어요. 끝낼 수 있습니다. 문제풀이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그거. 제가 문제풀이도 올린 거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면 사실은, 예, 그럼 누구나가 다 영어 잘하게요. 그건 아닙니다. 영어는, 외국어는 영어뿐만이 아닙니다. 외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일본어를 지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저 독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어학을 전공을 하다, 어, 대학에서 하다 보니까 외국어를 배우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공부하는 방식을 알거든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걸 알거든요. 예, 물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공부를 할 때, 외국어를 공부를 할 때, 제가 이 영어를 공부한 그 학습 방법, 그 또는 그 틀을 가지고 뭘 공부해야 되겠다, 뭘 공부해야 되겠다, 이걸 알기 때문에, 우선 순서를 알기 때문에 확실히 빨라요. 일본어를 공부했어도 확실히 빨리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본어를 보게 되면 이제 뭐 딱 일 년 됐거든요. 일본어 공부한 지 일 년, 독학으로 일 년을 했는데, 어, 뭐 웬만큼 다 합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매일 해야 돼요. 며칠이라도 건너뛰면 잊, 잊어버려요. 우리나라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런 얘기하죠, 어떤 사람들. 아니, 뭐, 우리나라, 애들 보면 태어나가지고 뭐 학교도 안 다녔는데 우리나라 말 잘하지 않느냐. 자, 애가 커가지고 말 배우는데 몇 년 걸리죠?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근데 이런 문법을 배우고 이렇게 매일같이 공부를 하면은 짧은 기간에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삼 년, 사 년. 예, 한 삼 년을 해야 되죠. 최소 그래도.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느는 거예요. 그 발전을 하는 겁니다. 실력이 느는 거죠. 그런 거기 때문에 매일 하셔야 됩니다. 어, 매일 까먹어요. 봐도 까먹어요. 까먹으면 또 보세요. 까먹게 돼 있어요. 저도 그래요. 어떤 단어는 수십 번을 외웠는데도 까먹어요. 외울 때마다 까먹어요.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에 딱 머리에 박히죠. 그러면 어떤 단어보다도 그건 안 잊어버려요. 그렇게 고생해서 외웠던 단어들은.
그렇기 때문에 잊어버리면 또 하세요. 예. 열 번, 스무 번, 백 번 까먹을 때마다 보십시오. 예. 까먹게 돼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어떤 거는 지금 뭐라고 딱 얘기는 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예, 어떤 거는 맨날 헷갈리는 게 있어요. 저도. 심지어 단어 스펠링도. 근데 미국에 제가 공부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교수들도 이게 스펠링이 헷갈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아이인지 아이인지 헷갈려요. 그럼 어떻게 얘기하, 어떻게 쓰는지 아십니까? 칠판에 쓸 때 이아이인지 아이인지 헷갈리잖아요. 그럼 이래버려요. 탁 가운데다 찍어버려요. 이 필기체로. 여기 이제 뭐가 있겠죠. 그럼 착착 가운데다 찍어버려요. 그러면 얘가 이쪽 건지, 그럼 얘가 아이고 이인지, 또는 이 아이인지 모르거든요. 탁 찍어버려요. 가운데다가. 근데 그래요, 사실. 근데 우리가 이러거든요. 우리나라 맞춤법도 틀리는데 <clears throat> 영어 스펠링 틀린다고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러지 마세요. 스펠링 틀릴 수 있어요. 미국 사람도 틀려요. 우리나라 국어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맞춤법 저도 지금 헷갈려요. 뭐뭐 않다 그럴 때 니은 히읗인지 우리 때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게 아니더군요. 그래서 니은 히읗으로 딱 쓰는 사람 보면 아, 나하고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이구나. 예, 이렇게 알죠. 예. 말이 길어졌는데 하여튼 예, 전 예, 제 강의를 열심히 들어주시는 소수의 분들을 위해서라도 계속 갈 겁니다. 이 수업은 제 건강이 또는 제 여건이 예, 허락되는 한, 그게 아니라 허락되도록 좌우지간 제가 열심히 관리를 하면서 어, 강의를 계속 올릴 겁니다. 자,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추천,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